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먹습니다 이거.
돼지 같은 놈.
음, 맛보고 싶어. 달걀!
Hi hi. 자, 오늘은 오뚜기에서 나온 마라샹궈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요즘 아직까지도 마라 시리즈 라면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는 나온 지는 조금 됐는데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지난번에 먹었던 삼양 마라 볶음면은 마라 맛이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뭐 적당히 맛있게 먹을만 했거든요. 과연 이건 어떨지 맥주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먹을 술을 pairings 따라란 따라란 딴 피치스 짠짠스. 아, 자, 일단 보면은 음, 요런 느낌인데 이렇게 고기, 고추 이런 야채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음, 맛보고 싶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일단 제법 맵습니다 이거. 아, 한 불닭볶음면 정도 느낌 나는데, 일단 이것도 뭐 그 마라 향이 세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 삼양 마라 볶음면이랑 거의 비슷한 그 정도고, 마라 맛 자체는 거의 초심자들도 먹을 수 있는 아주 약한, 음, 매니아들한테는 택도 없는 마라 맛이죠. 근데 일단 맛은 괜찮고, 이게 면이 조금 무슨 칼국수처럼 넓적하게 넓은데 이게 양념이 많이 묻어져 가지고 맛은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음, 간은 살짝 짠 편이고, 아, 일단 매워가지고 이거 맥주가 자꾸 땡기네. 짠짠스. 아, 자, 계란 노른자 탁 트쳐가지고 이거 또 노른자 한번 찍어줘야죠. 음, 노른자 촥 찍어가지고. 음, 확실히 매우니까 계란 이런 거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네요. 계란 한번 트쳐볼게요. 계란을 잘 쪼개서 비벼봤고요. 이렇게 아, 따가. 자, 계란을 잘 쪼개서 비벼봤고요. 어, 이렇게 한번.
아, 아 확실히 계란이랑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요. 불닭볶음면 같은 것도 매우니까 계란 후라이 이렇게 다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요. 좀 덜 맵기도 하고. 저 매운 거 좀 괜찮게 먹는 편인데 이거 꽤 맵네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먹습니다. 이거 갓김치 딱 싸가지고. 일단 이거는 그 마라 볶음면하고 거의 똑같은데 더 매운 버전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면의 느낌이 좀 쫀쫀한 게 면 굵기도 넓고 이래서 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매운 거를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술도 쫙쫙 들어가고 괜찮네요. 매운 거 원래 입에 넣기 시작하면 계속 땡기지 않습니까? 빨리빨리 입으로 넣어달라는 면의 소리가 들린다 들려? 짠짠스! 아... 아, 자, 오늘 오뚜기 마라샹궈 한번 먹어봤는데요. 그리고 맛 자체는 뭐 있습니다. 근데 뭐 딱히 특색은 찾아보기 어렵고 비슷비슷한 마라 볶음면 시리즈들과 크게 다를 바는 없다. 근데 맵다. 그리고 마라 초심자들한테 아무 무리가 없는 수준 정도의 마라 향이기 때문에 매니아들이 드셨을 때는 실망스러운 수준입니다. 근데 이것도 진짜 마라샹궈처럼 막 고기랑 야채 이런 거 같이 넣고 볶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라면은 마라 맛이 살짝 나는 매운, 겁나 매운 볶음면이다. 이래 정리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